많은 분들이 건강과 웰빙을 증진시키는 방법을 찾고 계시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노력 속에서 간헐적 단식이라고도 알려진 12시간 공복이 건강과 장수를 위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매일 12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수면 시간 동안에 공복을 연장하는 것입니다. 이는 신체의 자연 치유 과정을 돕습니다. 무엇을 먹는지보다 언제 먹는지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생활 습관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더 나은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에 큰 변화를 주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끊임없이 저장 모드에 들어가서 과잉 칼로리를 지방으로 저장합니다. 이는 체중 증가와 관련된 여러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단식은 우리 몸을 연소 모드로 전환시켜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여 체중 관리를 돕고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신체의 자연스러운 대사 과정을 촉진합니다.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면 세포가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되는데 이는 혈당 수치 조절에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단식은 혈당 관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향상된 인슐린 민감성은 제2형 당뇨병을 예방하고 다른 만성 질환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또한 단식은 자가포식이라고 알려진 세포 복구 과정을 활성화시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장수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신체의 자연 치유력을 강화합니다. 12시간 단식은 그저 잠깐 유행하는 건강 트렌드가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체중 감량, 혈당 조절 개선, 염증 감소, 노화 관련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자들은 간헐적 단식이 세포 재생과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장 호르몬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 나아가 간헐적 단식은 노화와 질병의 주요 원인인 산화 스트레스 감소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12시간 단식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아주 쉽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팁을 통해 성공적으로 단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녁 8시쯤 저녁 식사 후 음식 섭취를 중단하고 다음 날 아침 8시쯤 아침 식사를 할 때까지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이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활 방식과 선호도에 맞춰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유연하게 접근하세요. 단식 시간 동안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는 필수입니다. 단식을 깨지 않는 무가당 차나 블랙커피를 마셔도 됩니다. 이 음료들은 단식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식사 시간이 시작되면 과일, 채소, 살코기 단백질, 통곡물과 같은 영양이 풍부한 자연식품을 섭취하는 데 집중하세요. 건강한 식단이 중요합니다.